어, 그럼 또 궁금한 게 저희 이제 일반 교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 시수가 또 정해지고 수업 시수가 모자라면 막 순회를 받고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지는데 특수교사의 경우에는 수업 시수가 어떻게 정해지나요?
네, 이 수업 시수는 명확히 규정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음,
없지만 그 대부분의 소속 학교에서 일반 교과 선생님들의 수업 시수의 평균으로 그렇게 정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특수 선생님은 개별 학생의 장애 정도와 학습 수행 수준, 학부모와 학- 학생의 요구를 기초로 해서 특수교사의 의견을 반영하여 개별화 교육 지원팀에서 결정을 해서 수업 시수를 결정하게 되겠습니다.
아, 음, 이게 그러면은 뭐지? 학생과 학부모의 요구가 뭐 우리 학생은 학부모님이 뭐 수학을 좀 더 집중적으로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특수교육 대상 학생들은 학기에 한 번씩 작성하고 수립하고 실행 평가까지 하는 개별화 교육 계획이라고 있는데, 그 개별화 교육 계획 안에 학생이 특별하게 지원이 필요한 영역이 명시가 되어 있고, 그 명시된 부분에 따라서 학부모님의 의사가 그렇게 반영될 수 있겠습니다.
어, 아. 그러면 이제 저희 학교에 있는 그 개별학습반 반 친구들이 평소에는 일반 교실에 학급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시간 정도 와서 수업을 들어요, 지금?
네, 개별 학생의 수행 수준, 뭐 장애 유형 및 정도에 따라 다른데, 뭐 최소 적게는 일곱 시간부터 많게는 열다섯, 열여섯 시간까지 학생별로 그렇게 우리 개별학습반에 와서 수업을 받겠습니다.
음, 음.
그 학생들의 개별적인 수업 시수가 모여서 저의 곧 그게 저의 수업, 네, 되겠습니다.
선생님의 실수가 되는 거죠? 아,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지금 여러 학년 학생들이 같이 수업을 듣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문제는 없는 거죠?
네, 문제는 없는데 그 전에 다른 학년의 학생들이 같은 시간에 수업을 하기 때문에 미리 같은 교과로 수업을 짜고, 네, 네.
그러니까 뭐 수학이면 수학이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제공을 하겠습니다.
아, 그럼 학생들이 이제 일반 자기 학급과 이 개별 학습반을 왔다 갔다 하면서 생기는 좀 뭐 불편함, 어려움 이런 게 있을까요?
네, 갑자기 수업 교체가 이루어진 경우나 아니면 학년부나 각 업무 부서에서 기획하는 그 교육 행사들이 저에게 전달이 되지 않았는데 학생들은 이동을 해야, 해야 될 경우에 다소 애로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또 어, 조금 개인적인 질문인데 만약에 제가 특수교사라면은 이렇게 교직을 딱 시작을 하면서 좀 걱정이나 두려움 같은 게 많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말이 잘 안 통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케어를 되게 많이 해줘야 되는 친구들도 있고 좀 그런 것에 대한 걱정 같은 거는 없으셨나요?
특수교육과 입학하기 전부터 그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어, 특수교육학과에서의 학부 생활을 사 년 동안 하면서 뭐 봉사활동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교생실습, 또 종교 시설 등에서 많은 장애 학생들을 만나면서 이 학생들이 참 선생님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먹고 자라는 아- 아이들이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끼면서 처음에 있었던 그 막연한 두려움과 불안함이 그 학생들을 만나고 나니까 저는 사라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연하게 걱정하고 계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네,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어, 어찌됐든 선생님이 지금 이 년간 지금 이 학교 생활을 해보셨잖아요. 제일 힘든 점이 뭐예요?
특수 선생님들은 공감하시겠지만 학교에 동교과 선생님이 없기 때문에 물어볼 사람이 없다는 게 가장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그러네.
그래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수업이 옳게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건지, 내가 하고 있는 업무가 맞게 처리하고 있는 건지가 가장 그것을 판단하는, 판단하는 게 가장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아, 음, 그러네. 그러겠네요, 이게. 항상 다른 학교 선생님들한테 계속 연락하기도 부담스러우니까, 사실.
네.
물론 서로서로 연락이 많이 하시겠지만, 이럴 때 조금 보람을 많이 느낀다. 그런 순간들이 언제 있을까요?
뭐 그 부분은 많은 교과 선생님들도 동의를 하겠지만 우리 학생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쳤을 때, 무언가 도움을 제공했을 때 학생들이 스스로 해내고 정말 조금의 변화지만 그 변화된 모습을 보일 때 그래도 제가 조- 존재하는 게 참 이 학생들 때문이구나 라고 생각도 하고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음, 아, 아. 그쵸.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사실 이거는 공통될 거예요. 뭔가 나로 영향을 받아가지고 긍정적으로 변화가 되는 것을 보는 것에서 보람을 많이 느끼죠. 거기서.
네.
그러니까 이제 저도 교직이수를 하면서 이 특수교육에 의해 수업을 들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수업을 들으면서 우리가 이제 에티켓 같은 것을 몇 개를 이제 배우기도 했어요. 그래서 혹시 이제 우리가 이렇게 특수학생을 만났을 때 뭐 해서는 안 될 일, 뭐 그런 것들 혹시 있을까요?
네. 특수교육 대상 학생이라고 해서 모두가 다 도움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학생들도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만약에 도움이 필요하다고 보이면 도움이 필요한지 먼저 의사를 물어보고 필요하다고 했을 때 도움을 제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오늘 아무튼 시간 내주셔가지고 되게 좋은 이야기 말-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선생님 하고 싶은 말 있으면은 이제 네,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도 이렇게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제가 지금 나아가는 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고 또 아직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쭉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오. 아, 그래도 선생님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또 조금이나마 <laughs> 끼쳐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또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어, 인터뷰할 기회가 있으면은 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안녕.